안녕하세요. 당뇨인생극장 채널 운영자 이슬기입니다. 오늘은 아홉 살의 저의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갑자기 당뇨인이 됐었던 그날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면서 마음을 나누는 시간을 가지고자 합니다. 저는 구십팔 년생이에요. 부산에 거주하고 있고 아홉 살에 당뇨 진단을 받았습니다. 지금은 스물여덟 살이고 계속 관리를 하고 있어요. 초등학교 이 학년 때 갑자기 담임 선생님께서 부르시는 거예요. 이제 다른 친구들은 안 불렀어요. 근데 저만 딱 부르시더니 어떤 종이 한 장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딱 보니까 소변 검사 결과지였어요. 그거를 이제 부모님께 전해드리래요. 어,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가방 속에 이렇게 넣어두고 이제 보여드렸는데 어머님께서 보시더니 이제 저를 데리고 병원으로 가시는 거예요. 그 검사지에는 소변의 당이 이백에서 이백오십 정도 사이 범위에 있다라고 적혀 있었고 병원에서는 그냥 당뇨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보통 사회에서 당뇨라고 하면 뭔가 어, 그거 엄청 조심해야 되는 거 아니야? 막 이런 느낌보다는 어, 그냥 먹는 거 조심하고 뭐 많이 걷고 운동하고 그래야겠네. 약간 요런 반응이 나와요. 그 아무래도 만성질환이고 생활습관병처럼 여겨지기 때문에 병원에서도 그렇게 심각하게 말을 안 하는 경우가 많았고 부정확한 정보들이 많았던 때라서 인슐린 주사를 맞으면은 췌장 기능이 돌아오지 않는다 뭐 요런 말들도 있어서 최대한 집에서 식이적으로 할 수 있는 걸 했던 걸로 기억이 나요. 그런데 점점 살이 막 빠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식단을 조절해서 먹어도 혈당이 높은 채로 유지가 되고 점점 기력이 빠지는 거예요. 그게 한 일 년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차라리 인슐린이 그냥 갑작스럽게 확 끊기거나 했으면 빠르게 알아차렸을 수도 있는데 되게 서서히 이렇게 진행이 됐나 봐요. 몸에서, 췌장에서 인슐린이 안 나오게 된 게 서서히 진행이 되어서 일 년 동안 긴 시간을, 힘든 시간을 다 같이 보내야 되지 않았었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렇게 소변 검사지를 받고 일 년 정도 뒤에 제가 이제 몸을 못 가눌 정도가 됐었어요. 등교도 어렵고 소파에 앉아있는 것도 힘들어서 계속 누워있고 하니까 이제 그렇게 심각해졌을 때 어머님께서 너무 이제 놀라셔가지고 먼 곳에 있는 큰 대학병원을 그제서야 가게 된 거죠. 몸의 변화가 너무 뚜렷하게 나타나니까 가서 알고 보니까 이제 일형 당뇨였던 거죠. 당뇨가 이제 일형이랑 이형이 나눠지잖아요. 어떤 생활 습관이나 비만에 의한 게 다들 이제 만성질환으로 알고 있는 게 이형, 그리고 인슐린이 그냥 췌장에서 안 나와서 췌도 부전으로 불리고 있는 일형 당뇨, 이 두 가지가 있는데 몸에서 인슐린이 아예 싹 끊기는 그런 일형 당뇨였던 거죠. 그래서 뭘 어떻게 식이 조절을 한다고 해서 돌아오는 것도 아니고 뭐 굶어도 몸에서 인슐린이 아예 안 나오니까 높을 수밖에 없어서 그렇게 계속 대사가 안 되다가 살이 엄청 쫙 빠진 거예요. 그 대학병원 의사 선생님 말씀 들어보니까 어, 왜 걸린지 이유는 알 수가 없대요. 원인을 알 수가 없고 또 저희는 가족력도 없어요. 어, 없고 그냥 하루 아침에, 하루 아침은 아니죠. 그냥 일 년에 걸쳐서 서서히 이게 인슐린이 안 나오게 되었다. 정보가 없어서 힘들었던 그 일 년 동안 당화혈색소가 십팔까지 올라간 거예요. 지금 제가 한 오 점 팔에서 육 점 삼 그 사이가 돼요. 근데 그 당시 십팔, 진짜 사람한테서 볼 수 있는 수치인가 싶은 정도의 수치가 나왔고, 어, 제가 살아있는 게 기적이라고 이제 교수님께서, 이제 의사 선생님께서 말씀을 해주셨죠. 진짜 그때 생각하면 지금 이렇게 건강한 게 너무나 감사한 일이에요. 역시 딱 처음 맞닥뜨렸을 때가 제일 힘든 것 같아요. 뭐, 무슨 일이든. 아무튼 이후로, 그 이후로 살도 차차 찌고 인슐린 맞고 밥을 먹으면서 되게 컨디션도 좋아지고 당화혈색소도 한 십팔에서 십 점대로 이렇게 서서히 돌아왔고 산책도 하면서 다시 활력이 있는 저로 돌아왔었어요. 그런데 이제 그 당시에는 아 그래 이제 문제를 알았으니까 치료하는 시간 가지고 다시 재밌게 지내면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오, 이게 불치병이라는 거예요. <laughs> 이게 낫는 병이 아니라고 말씀을 하시는 게 또, 어, 또 힘들게 다가왔던 그런 시간이 있었어요. 솔직히 평생 관리를 해야 한다는 말을 아홉 살짜리가 들었을 때, 음, 어, 좀 절망적이지 않을까요? <laughs> 그러니까 아무것도 몰랐어도 그 평생 관리를 해야 한다는 말은 아홉 살짜리도 바로 이게 충격적으로 다가오더라고요. 그냥 본능적으로 아는 거죠. 아, 이 힘든 길을 가야 되는구나 라고 알게 됐던 그런 시기 때문에 힘들었는데 어머님께서도 많이 그런 걸 느끼셨는지 왜 하필 일형 당뇨야? 이런 <laughs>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저한테 하신 게 아니고 그냥 같이 산책하면서 어머님이랑 저는 이제 믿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왜 그 많고 많은 것 중에 일형 당뇨인가 그런 얘기를 하실 정도로 좀 마음을 아파하셨어요. 왜냐면 제가 먹는 거 되게 좋아했었거든요. 근데 막 병실에서 다른 그 친구들은 병문안 왔을 때 디저트 사오면은 막 먹고 그러는데 나눠줘도 저는 못 먹는 상황인 거예요. 이제 어머니께서 그게 조금 마음이 아프셔서 그런 생각을 하셨던 것 같아요. 또 이제 계속 주사를 맞아야 하고 그런 모습을 봐야 되니까 어머니께서 그런 말씀을 하셨는데 이제 병동 산책을 한번 합니다. 그 대학병원 엄청 크잖아요. 그래서 산책을 이제 병동을 싹 하고 와서 다시 <laughs> 하시는 말씀은 아, 일형 당뇨여서 감사하다라고 생각을 해야겠다라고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왜냐면 어 이렇게 우리가 힘드니까, 나랑 엄마가 힘드니까 어, 왜 일형 당뇨지? 어, 좀 힘들다 이런 생각을 하다가도 다른 병동에 가보면 어, 정말 더 마음 아픈 그런 장면을 보게 돼요. 그런 걸 느끼면서 아, 감사해야겠다 <laughs> 이런 생각으로 다시 돌아오는 그런 경험이 있었어요. 어, 전부 제 또래 환자였어요. 어른들이 아니고 제 또래였는데 더 엄청 힘들고 엄청 아파 보이는 그런 상황도 마주하니 감사하다는 말이 나오더라. 인생이 진짜 와 절망적이다. 왜 나한테 이런 일이 생겼을까? 라고 생각을 하면 진짜 살기 싫어지고 와 진짜 감사하다. 이만해서 정말 다행이다. 아직도 할 수 있는 게 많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 잘 살고 싶어지는 것 같아요.
그렇게 인슐린 맞으면서 힘들어하고, 또 저는 그때 일 년 동안 힘들었던 그 기간이, 치료가 미뤄졌던 그 기간 때문에 합병증도 왔었거든요. 이제 백내장 때문에 둘 다 인공수정체로 바꾸는 수술을 오, 육 학년 때 했어요. 그런 시기도 지나고 또 콜레스테롤 약도 먹고 하는 그런 순간이 있었음에도 그냥 그냥 별 생각 없이 감사하다. 물론 그런 질풍노도의 시기를 밟기는 했습니다. 그래도 그냥 감사하다. 감사하다는 게 힘들지 않다는 말은 아니잖아요. 어, 되게 감사한데, 어, 힘든데 감사하다. 어, 즐겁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잖아요. 물론 여전히 힘들고 혈당 관리가 매일 잘 되지 않습니다. 이게 아무리 베테랑이다 막 이렇게 해도 한번 고꾸라질 수밖에 없는 게 이제 일형 당뇨이기 때문에 조금 그런 순간이 진짜 지난주까지도 있었는데, 그냥 항상 어, 너무 힘들어요 뭐 이런 느낌보다는 그냥 좀 잘 버틸 수 있는 힘을 주세요 라는 기도를 해요. 너무 절망적이고 힘든 순간이 안 오진 않죠. 사람인데, 이제 되게 약한 사람인데 그냥 그런 순간이 왔을 때 제가 할 수 있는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뭐 식단도 해봤어, 운동도 해봤어, 뭐, 뭐 다 해봤는데 혈당이 안 돌아와. 이러면은 이것 또한 버틸 수 있게 해달라, 뭐 이렇게 기도를 해요. 그렇게 기도하고 또 지내다 보면은 다시 돌아와 있어요. 그런 인내의 과정을 단련하는 이십 년이 아니었나. 그냥 그렇게 계속 그런 루틴으로 살다 보니까 오, 오늘을 진짜 행복하게 열심히 살아야겠다, 뭐 그런 생각을 항상 하고 사는 것 같아요. 사실 저혈당 한번 오면 진짜 언제 죽어도 이상하지 않다 이런 생각이 자연스럽게 들거든요. 이 당뇨가 어, 진짜 죽음이랑 좀 관련이 진짜 깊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그런 고통이 있기 때문에 이 하루하루가 너무 값진 거죠. 너무 감사하고 오늘 이렇게 즐기고 하는 게 행복하고 하다 보니까 어, 의미 있는 하루를 보내야겠다, 뭐 그런 생각이 이제 아예 기저에 깔린 것 같아요. 열심히 살다 보니까 지금 뭐 엄청 많은 일을 하고 있어요. 저는 식품 개발하는 업무를 하고 있는데, 원래는 영양교사, 초등학교 영양교사를 하다가 지금은 창업을 해서 건강한 식품, 달지 않아도 건강한 식품을 만들겠다 하는 이 의지가 생겨가지고 잘 또 하고 있는데, 성향이랑 너무 잘 맞아서 재밌게 잘 지내고 있어요. 진짜 완전 no pain, no gain인 것 같아요. 고통 받는 만큼 성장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물론 너무나 큰 고통은 이게 성장보다 뒷걸음질 수도 있지만 뭐 어떻게 잘 인내하고 견디다 보니 담대하게 컸지 않나, 감사하다, 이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채널도 후회 없이 그냥 운영을 해보는 거예요. 어, 저는 솔직히 재밌어요. 이렇게 <laughs> 얘기하고 하는 게 너무 재밌어가지고 여러 사람이랑 공유하고 소통을 하고 싶다. 또 이런 저의 얘기가 누군가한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 희망이 되고 하면 좋지 않을까. 최근에는 제가 일형 당뇨인 영양사 개발자로서 막 살다 보니까 그러니까 주변에서 일형 당뇨인들을 막 소개시켜주는데 그분들은 발병되신 지 얼마 안 된 분들이 많은 거예요. 꼬마 친구도 있고 하다 보니까 그냥 좀 더 많이 나누고 살아야겠다. 그게 나한테도 즐겁고 그 아이나 이게 주변에 있는 사람들한테도 좋은 영향을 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후회 없이 또 잘 운영해 보려고 해요. <laughs> 그래서 앞으로 이 채널에서 제가 겪었던 당뇨에 관련돼서 겪었던 어떤 경험담들, 그리고 제가 공부를 하면서 깨달은 지식들 많이 많이 공유하고 또 다양한 당뇨인 분들도 모셔서 같이 마음을 나누고 하는 채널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분명 이 이 영상을 누르고 오신 분은 당뇨가 있는 지인이 있거나 본인이 당뇨에 걸리셨거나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는데 혼자가 아닙니다. 예, 아, 우리는 어, 하나다. <laughs> 우리는 혼자가 아니다. 같이 건강하게 관리했으면 좋겠어요. 이, 이 삶을 잘 살아봅시다. 오늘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조금의 힘이 됐다면 너무나 기쁠 것 같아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도 또 좋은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